Run.
가자. 이거 어디냐 이거. 이거 뭐야, 이거 호텔 아니야? 여기서도 spawn을 주는구나. 처음 당해봤어. 이거 이러면 그냥 바로 들어가서 씨랙 아파트를 털어. 모터. 아, 이 kill각 딱 안 잡히네. 이 안에 있을 수도 있는데, 그지? Drops 없나요? 예, 우리 마지막 날 drops 바로 놓고. 예, 우리 마지막 날 drops입니다. PP. 방 약간 당도 살아있는 것 같아, 그지? I killed your friend. And who will be the next? 이 사운드인가?
위가 아니라 미치네?
This is my first time playing this map. How do I get up to you?
What did you say? Son?
What?
I don't hear you. I can't hear your voice. It's too low. What the? 야, 가슴 세 발 터졌는데 안 죽었어? 깊인데? 잠깐만, 시체 같은데? <laughs> Mr. PMC? You're very delicious. 근데 좀 쏘더라. Farming 좀 했어? 좀 했네. 저 밑에 시체 하나 더 있는데 쟤는 패스할게요. 근데 위치가 영 좋지가 않아. 저거는 먹으려면 사고 나기 딱 좋은 위치라. 못 먹어, 못 먹어. 저거 안돼, 안돼.
롤렉스. 456. 자, 갑바 아직 좀 살아있어. Evacuation zone. Evacuation zone? Evacuation zone이 어디지? 저 위쪽이었나? 헷갈리네. PS. 오오오. 왜 이럼 왜 이럼. 할로드 물 적셔? 지도상 왼쪽 아래요? Evacuation zone이 거기 맞아요? 거기는 scav evacuation 아니야? 왼쪽 아래 아닌 것 같은데? 공사장 쪽에 evacuation 아니에요? 하수구 근처라고? 거기 damaged house 아니야 거기는? 아, 무게 봐. 벌써 무게 찬다. 큰일났다. 콩코르디아 건물 쪽? 그지? 발밑에 코인 있었다고? 발밑에 어디 쪽? 시체 있는 쪽이야? 이거? 아, 그냥 막 던지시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 이상한데? 진짜 아는 사람들만, 진짜 본 사람들만 던지시죠. 진짜 가본 사람들만 부탁합니다. 아, 720. 아, 오케이. 720 이슈. 무한 쉴드네.
이거 다음 건물로 넘어가야 되는데 여기서 위치 한번만 보고 갈게요. 오케이. 시원아 파인 저쪽으로 가야 된다는 소린데. 근데 콩코르디아를 밀고 Evacuation Zone 가는 판단이 맞나? Collapsed Crane. Collapsed Crane 또 어디야? Fallen Crane이 공사장 아니에요? Collapsed Crane 공사장 맞지? 안 나오는데? 지도에? 택시 탈 돈이 있어? 택시 없고. 야, 곳에 벗겨졌다. 오! 오! 아, 제발. 아, 이러지 마. 아, 갑자기 왜 그래. 아, 언소의 중남 씨. 존나 열받네 진짜. 이거는 열받네 진짜. 아, 니들 서버 가서 해. 아니, 얘네 왜 자꾸 해외에 나옴? 이거 진짜 문제가 심각해. 오케이, 무시. Surprise! 내가 스태미나가 없어서 뒤질 뻔했는데 우리 친구가 또 방심해주는 덕분에 살았지 뭐야. 고맙다. 너의 방심 나의 행복. 너의 방심 나의 생존. Thank you and bye. Surprise. 김씨의 카우스 안 털렸어요. 그리고 어? 얘가 걔였나? 갑자기 게임 클린해짐. 설마 너? 너야? 아, 서버 이상해지는 거 핵이 아니라요. 그거예요. 그냥 그 핑 높은 얘들이 그 웨이버라고 해야 되나? 그 약간 무슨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 VPN으로 핑 속이는 프로그램 사용해가지고 해외에 막 넘어와요. 우리 옆 국가가 특히 넘어오는데, 그렇게 해서 넘어오면은 250ping인데 얘네 네트워크 가속 쓰면서 넘어와가지고 얘네는 게임 클린하게 하고 우리는 조금 많이 힘든 약간 그런 거. 그래가지고 그 단어는 절대 쓰면 안 된다. 근데 트위치에서. 그죠. 왜 괜찮냐고요? 저도 몰라요. 저도 개발자가 아니라. 근데 제가 또 오늘 욕하고 말았는데 여러분 원래 어쩔 수 없어요. 욕을 그만하고 싶지만 그만할 수도 없고. 맛있다. 야, 근데 이거 나가려면은 오른쪽으로 돌아야 되나? 열려 있었다고요? 방금? 720 이슈 같은데? 담배 보고 지금 연류라고 하신 거 아니에요? 있었다고 방금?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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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야, 이거 SJ6 빨고 이렇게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은데, 그지? 요렇게 정면으로 뛰어가는 거는 너무 내절의 느낌이 강하고, 부셔진 크레인 저기.
Живем, пацаны.
Oh shit.
Hey, what's up, Players Camp? Oh, I'm dead.
Hey! Why are you doing this to me? Did I kill your friend? I apologize, man. I apologize. I didn't kill you, but I can kill you. 아, 씨발, 나가게 해줘. 아, 왜 안 나가죠, 게임? 이렇게 뭐 3명 닦고 나가네. 와, 씨. 못 먹어, 지금 먹다가 죽어. 나가야 돼, 이거. 여기는 핫존이라 미친듯이 뛰어. 이거 벗길 수가 없어. 이거는 벗기면 죽어, 내가 보기엔. 와, 진짜 조질 뻔했네. Scav들밖에 없는데 이번 판은 6scav밖에 없네요. 와. 예.